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그만 습관 하나의 변화가 수학 점수를 30점 내지는 40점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자그마한 습관이 뭐냐면 바로 복습의 타이밍입니다. 복습의 타이밍은 대체로 학생들이 월요일날 영어가 들고 화요일날 수학, 그 다음에 수요일날 영어, 그 다음에 목요일날 수학, 이런 식으로 든 경우가 많죠. 중학생 기준으로. 그러면 월요일날 영어를 하게 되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월요일날 수학 숙제를 하죠. 왜냐하면 다음날 수학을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영어 수업을 듣고 나서 바로 수학 숙제를 한다 이거죠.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제가 봤을 때 한 60%, 70% 되는 것 같아요. 얘보다 더 최악인 학생은 뭐냐면 화요일날 수학 학원 가기 1시간 내지 2시간 전에 수학 숙제를 하는 거죠. 이런 학생이 최악의 학생입니다. 나 자신이 아니면 우리의 자녀가 과연 어느 타이밍에 숙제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수학 숙제는 언제 해야 되냐면 화요일에 수학 수업이 끝이 나고 그날 바로 과제를 해야 됩니다. 과제와 그리고 복습, 개념에 대한 복습, 자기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날 수업한 내용을 선생님께서 판서를 해주고 개념 설명을 한 부분을 자기가 한번 리마인드를 해봐야 돼요. 리마인드를 한 후에 그날 한 모든 문제를 복습을 해야 되는 거죠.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는 이론이 있어요. 이렇게 반비례 곡선처럼 내려오는 곡선인데요. 이 망각곡선에 따르면 우리의 기억력은 일반적인 사람을 기준으로 우리의 기억력은 1시간이 지나면 50%가 없어져요. 1시간만 지나도 50%가 없어져요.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70%가 사라집니다. 70%가 사라지는 이 기억력 가지고 과연 그 다음날 숙제를 할 수 있을까요? 안 그래도 우리 아이가 수학을 싫어하고 어려워하고 하는데 70%가 사라진 기억으로 과제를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아주 많이 듣는 학생들의 어떤 과제를 다 못했어요라는 어떤 핑계거리를 들어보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 어제 수업한 게 기억이 잘 안 나서 이 부분 하나도 못했어요. 기억이 당연히 안 나죠. 안 나죠. 응? 과제를 그날 수업을 하고 바로 복습을 했다면 70% 기억력을 가지고 과제를 수월하게 했을 텐데 그 다음날 숙제를 하거나 아니면, 그쵸? 수학학원 오기 직전에 숙제를 하거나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조그만 습관 변화 하나가 우리 학생들의 수학 점수를 20점 내지 30점 올릴 수 있어요. 자, 학원 시스템을 보면 저는 우리 학원 학생들이 아주 많이 올린 케이스는 중3 경우 같은 경우에 아주 성적이 비약적으로 오른 케이스는 한 25점에서 갑자기 95점까지 뛴 경우 있어요. 저도 얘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확 뛰었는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우리 학원 시스템이 보면 오늘 수학 수업을 했으면 내일 과제를 제출하고 영어 학원을 가야 돼요. 내일 과제를 제출을 하도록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내일 과제를 하기 위해서 오늘 수학 수업을 하고 오늘 저녁에 가서 과제를 해오고 그 다음날 수학 숙제를 내고 영어 학원을 가는 거죠. 자, 이런 시스템 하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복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고, 그리고 또 오늘 화요일 수업을 했으면 목요일 수업에 왔을 때 저는 지난 시간에 한 내용을 다시 한번 중요 이론들을 쭉 판서를 합니다. 자, 외웠던 거 조금 더 빠른 속도로 하겠죠. 지난번에 설명이 이루어졌으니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쫙 설명을 하고 누구야 누구야 이거 뭐야 이렇게 복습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틀 만에 복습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시험을 치기 때문에 또 7일 만에 복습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런 시스템으로 저는 계속 돌렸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성적이 비약적으로 확 상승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왔는데 최근에 어떤 이론들을 검토해 봤을 때 에빙하우스의 어떤 망각 이론 곡선과 일치하더라 이 말이에요. 신기하게도 에빙하우스의 망각 이론 곡선에 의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1일 지나면 50% 기억력 감퇴, 1시간 지나면 50% 감퇴, 1일 지나면 70%가 감퇴합니다. 그래서 하루 이내로 바로 복습이 이루어져야 돼요. 복습이 이루어졌죠. 우리가 과제를 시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복습의 주기는 1일, 3일, 7일, 30일 이렇게 가야 된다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학원 시스템하고 똑같죠. 1일째 자, 복습이 이루어졌고 3일째 개념 이론을 한 번 더 복습해주고요. 그 다음에 30일째 내지는 7일째 과제 어떤 시험을 치죠. 7일째 그 주에 배웠던 시험을 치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복습이 어떻게 되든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이런 조그만 어떤 변화가 학생들의 성적을 비약적으로 상승시켜 줄 수 있다는 사실. 자, 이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